I wanna retire 벤입니다. 오늘은 잠깐 낚시를 나왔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 와이프랑 산책도 할 겸 잠깐 어, 십 분 거리에 있는 강, 강에 놀러 왔어요. 여기 뒤에 보시면 view가 되게 이쁘게 보이시죠? 되게 한적하고 좋습니다. 개인 낚시터처럼 사용하는 데라서 우리 리치 리치 분들께는 안 가르쳐 줄 겁니다. 너무 조용해서 큰 소리로 말하기가 되게 민망한 곳이에요. 사... 여기 사람 한 명도 없거든요. 와이프가 금방 캥거루를 보고 왔다고 하네요.
지금 어디 가시나요?
아, 지금은 캥거루 원정대 캥거루를 보러 갑니다.
여기 캥거루 많아요?
제보자 박모 씨에 따르면 여기 캥거루가 많다고 해서 왔는데 혹시 오늘 캥거루 여기서 보셨나요?
네, 전 사실 봤어요.
어디서 보셨나요?
<laughs> 저쪽으로 가면 있어요.
<laughs> 어디요? 안 보이는데?
저기, 저기.
그럼 한번 캥거루를 보러 가겠습니다.
고고!
고고! 정글 숲을 헤쳐서 캥거루를 보러 조용히 가겠습니다. 소리가 많이 들리면 얘가 도망가니까 아주 조용히 다가가겠습니다. 자, 저기 캥거루 보이시나요? 야생 캥거루인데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걸 못 느낀 것 같아요. 음식을 먹고 있으니까 최대한 방해가 안 되게 그냥 멀리서 볼게요. 봤어요. 날 봤어요. 애기 캥거루인 것 같아요. 우리를 봤어요. 해치지 않아요. 또 봤어요. 우리 가는 거 봤어요. 자, 다시 갈게요. 해치지 않아요. 해치지 않아요. 날 해치지 마요. 나도 무서워요. 날 봤어요. 갑자기 막 뛰어오는 건 아니겠죠? 원래 여기 캥거루가, 야생 캥거루가 되게 많은데 오늘은 이상하게 한 마리밖에 안 보이네요. 자세히 보시면 캥거루는 꼬리로 균형을 잡습니다. 먹이를 찾아. 오, 뛴다 뛴다. 신기하죠? 어, 가까이 왔어요. 뭘 주고 싶은데 줄 게 없어요. 브레빌 주식을 하나 줄까? 싫대요. 금방 봤어요?
먹을 거 주면 안 돼요.
네, 먹을 거 주면 안 돼요. 야생 캥거루한테 함부로 뭘 주시면은 벌금형 또는 징역형. <laughs> 징역형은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함부로 뭘 주시면 안 됩니다. 줌을 한번 해볼까요? 해치지 않아요? 해치지 않아요. 지금 이 카메라가 되게 wobbly하죠? 나도 돈 벌어서 고프로 가지고 싶어요. 지금 이게 모바일로 저는 항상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wobbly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똥밭을 지나가면 이렇게 앞에 캥거루가 보입니다. 지금 얘들은 인간들이 여기 왜 왔지? 하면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해치지 않아요?
인간들이랑 친한가 봐요. 오, 일어났어요. 내가 쫄았어요. 뛴다 뛴다. 미안해요. 휴식을 방해해서 미안해요. 갑자기 저한테 막 달려오진 않겠죠? 아니래요. 저쪽에도 한 마리가 있는데 저기까지 가기가 귀찮아서 이렇게 줌을 해봅니다. 어, 배 안에 새끼 캥거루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유튜버인 저는 이걸 또 놓칠 수 없겠죠? 가까이 가서 한번 봐야겠습니다. 배 안에 새끼가 있는 것 같아요. 캥거루한테 예전에 한 방 맞은 적이 있어서 실제로, 실제로 맞은 적이 있거든요. 가까이 갔는데 다가와서 발로 차더라고요. 그런 적이 있어서 천천히 자극 안 시키고 옆으로 갈까요? 헉! 미안해요. 당신의 심기를 건드렸나요, 내가? 여기 뒤에 배가 퉁퉁하죠? 어, 뛴다, 뛴다. 어, 저기 애기가 얼마나 불편할까요? 오늘 너의 시간을 방해해서 미안해. 안녕. 너도 있구나. 너의 시간도 방해해서 미안해. 다음에 또 봐. 안녕. 그럼 캥거루 중계는 그만하고 저는 운동하러 가야겠습니다. 아침 해가 빛나는 끝이 없는 바닷가, 맑은 공기 마시며. 시간이 있어서 낚시를 잠깐 나왔는데 여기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낚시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아무 생각 없이 있을 수 있거든요. 자연 소리도 들으면서 뒤에 새소리도 지금 되게 많이 들리는데 그냥 조용하게 앉아서 이 찌만 보고 있으니까 아무 생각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돈 많이 안 들고 재밌는 거가 낚시더라고요. 그래서 호주에 와서 처음 낚시를 했는데 재밌는 취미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낚시를 잘 하지는 못하는데 되게 좋아합니다. 저랑 와이프랑 취미가 같아서 되게 좋아합니다. 지금 낚싯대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낚싯대가 이렇게 있다가 이게 막 사정없이 막 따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움직이면 큰 물고기를 잡는 건데 오늘은 아무 소식이 없네요. 물고기를 잡아야 회도 먹고 자급자족 할 수 있는데 오늘은 못 그럴 것 같아요. 뒤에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되게 이쁘죠? 되게 평화롭지 않아요? 어떻게 오늘은 한 마리도 안 잡히네요. 원래 막 어부처럼 엄청 많이 낚는데 아니요, 뻥이에요. 낚시 잘 못해요. 아, 그리고 낚시를 하다가 갑자기 생각났는데 시드니에 낚시 왕이 살고 있어요. 그 친구가 유튜브 채널을 하는데 그 유튜브 채널명이 호주 노예라고 아주 낚시를 상당히 잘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낚시에 관심 있으시거나 호주 생활에 관심 있으시면 그 친구 채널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이프랑 산책하러 가야겠습니다. 그럼 바이!